오늘은 이철규 농부님의 햇 금강밀로 만든 빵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마도 햇밀가루가 나오는 칠, 팔월은 우리밀빵 작업자들에게는 새해를 맞이하는 느낌일 거예요. 다음에 햇밀이 나오기 전까지 사용할 밀의 상태가 어떠한가 궁금하기도 하고 익숙해져야 하기도 하죠. 그래서 열심히 햇밀 테스트를 해보게 돼요. 이번에 저희가 만들어 본 빵은 이철규 농부님의 햇 금강밀로 만든 루스틱과 치아바타, 깜빠뉴입니다. 오늘은 각자가 만든 빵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봤어요.
안녕하세요. 다린케이입니다.
안녕하세요. 곧 오픈 예정인 어나더 테이블 이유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스윗홈 오븐 클래스를 운영 중인 키친 마니입니다.
아, 저는 새희연지를 운영하고 있는 마야입니다. 어, 오늘 빵 여러 가지를 만들어 봤는데 이제 각자 만든 걸 가지고서 빵이 어땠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어, 영상을 켰어요. 우선은 이쪽 저희 키친마니 선생님부터.
나 먼저?
네. <laughs> 빵이 제일 이쁘게 잘 나왔어요. <laughs>
<laughs> 어, 루스틱을 만들었어요. 지금 이제 수분율 칠십칠 퍼센트로 해서 어, 르방 삼십 퍼센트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간 관계상 어, 이스트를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넣어가지고 스트레이트로 오늘 만들었어요. 그래서 햇밀이라서 약간은 밀 특성이 좀 불안정할까 싶었는데 완성도가 꽤 괜찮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스트가 들어가다 보니까 르방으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조금 더 볼륨감도 좋고 또 이제 어, 크러스트도 얇아가지고 조금 더 인기 있는 빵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우리 유나님하고 저하고는 치아바타 만들었어요. 어, 수분율은 칠십 퍼센트 정도 일단 잡았는데 올해 밀은, 어, 수분을 이렇게 뱉어내는 그런 게 없이 굉장히 작업하기가 좋았던 것 같고, 좀 밀 자체가 그 맛이 괜찮은 것 같아요. 올해가 약간 담백하면서 좀 조금 단맛도 있고 맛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철규 농부님 밀은 작년에도 그랬지만은 진짜 맛있어요. 꼭 한번 안 만들어 보신 분들은 꼭 구매하셔가지고 한 번씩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는 밀입니다.
아, 저는 깜빠뉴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 이거 지금 잘라가지고 <laughs> 모양이 다 없는데, 어, 이 햇밀이라고 해서 약간 수분을 많이 뱉어내거나 이제 이런 우려가 있어가지고 오일도 조금 넣었고, 어, 몰트, 아, 몰트 아니고 시럽을 좀 넣었는데, 어, 어, 그런데 어, 굉장히 이렇게 이스트가 들어가서 그렇기도 하겠지만 어, 크러스트도 굉장히 맛있게 나왔고 어, 기본적으로 맛이 굉장히 좋아요.
음, 몰트 시럽. 어, 토스트 너무 얇고 맛있어.
그래서 햇밀이었던 거에 대한 걱정이 좀 없어졌어.
음, 맞아.
어, 그래서 올해 이철규 농부님 밀로 빵을 만들면 다들 되게 만족스러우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철규 농부님 밀은 한 가지 덧붙이자면은 제분이 어, 롤 제분이 아니고 오가그레인에서 맷돌 제분 방식으로 제분을 하는데요. 다른 백밀하고 다르게 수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그 수율이 높다는 거는 껍질을 많이 제거하지 않는 백밀이거든요. 일반적인 통밀하고 거의 또 흡사하다, 영양소적으로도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밀 보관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철저하시거든요. 그래서 밀을 저온 창고에다가 알곡 상태로 밀폐를 잘해서 보관하다가 오가그레인에서 소량으로 그때그때 제분을 하세요. 그러니까 굉장히 밀이 신선해요. 여러분들이 꼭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